여기는 청담동입니다. 아, 일하고 다니다가 이쪽 동네로 오게 됐는데, 아, 벌써 지금 여기 온 지가 한 시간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, 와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어, 대리콜이 하나 떴는데, 저기 광교 하동 가는 건데 사만 팔천 원에 떴어. 아, 근데 그 콜을 놓쳐버렸어. 어, 뜨자마자 일 초 만에 사라져. 어, 나는 그 금액이랑 어, 도착지 글자만 일 초 동안 봤어. 아, 그 콜을 놓치고 나서 콜이 안 나오네. 이 근처에서. 어, 반경 일 킬로미터에서 콜이 안 나와. 탁송콜도 없고 대리콜도 없고. 저쪽에 그 청담 자이 이 차 아파트라는 데를 탁송을 갔다가 나와가지고 또 큰 찾길을 건너고 또 골목으로 해서 쭉 걸어와가지고 또 찾길을 하나 건너가지고 여 위에 여 새벽집이라고 아시는 분들 있나 모르겠다. 어, 새벽집이라고 그가 새벽에도 장사를 열심히 하는 손님이 많은 집인데 지금도 안에 손님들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대리콜이 안 나오네. 아, 저, 저 위에 동네에서 또 이까지 또 내려왔는데 어제 그제 조금 날씨가 풀렸었는데, 아, 오늘 또 이 눈 비가 오고 나서 어, 또 추워졌습니다. 많이 쌀쌀해요. 아, 지금 한 시간 넘게 밖에 계속 서 있으니까 추워. 배도 살짝 고프긴 한데, 에, 아, 뭐를 지금 콜이 나올 때까지 좀 어디 들어가서 뭐를 좀 먹을까 말까, 에, 갈등을 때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여기 어, 수제 돈가츠 전문점 가츠몽이라고 이렇게 식당이 하나 있는데, 여기 아마 제 예상에 돈가스가 한 만 삼천 원, 만 오천 원 할 것 같은데, 아, 여기 들어가서 그냥 간만에 돈가스를 한번 먹어볼까 어쩔까. 여기가 뭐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네요. 뭐 만 이천 원, 만 천 원. 여기 보니까 메뉴가 부대가츠라고 있어. 어, 만 천 원짜리. 얘를 한번 시켜봤습니다. 나왔습니다. 어, 부대찌개, 어, 돈가츠. 어, 뭐야, 강남에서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만 천 원이면은 되게 싼 거다. 어, 보통 단일 메뉴도 보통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 해. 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